존나 다이얼에도 나사 안 들어갈 건데? 못 쓰게 돼버렸을까? 좋아 좋아. 다 챙겨. 다 일로와. 다 내 거야. 필터도 버려. 밖에 있는 것도 다 해체해. 오케이. 뭐야 이거 버려. 이거 안 되네? 나도. 고무 덩어리. 강철에다가 나무에다가 많이도 준다. 살짝 해체하는 키가 조금 힘드네. 다 해체해버려. 이것도. 이런 거 해체하면 기름 나오는 거 아니야? 건물 자체는 해체가 안 되는구나. 플로우잭. 이거는 이것도 되네? 저거는 이제 풀면 여기에 다 들어있을라나? 나사, 스프링, 기름, 유리, 기어. 나사 3개? 이 많은 걸 해체를 했는데 3개밖에 안 나와? 장난하나? 나사가 이렇게 희귀하네? 이런 이런. <clears throat> 모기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간 거야? 나 벌레 진짜 싫어해. 제발 잡아줘 저거. 어디 갔어? 너 죽였는데 왜 죽인 건가? 도망을 갔나? 켜봐. Q도 안 잡히는데? 죽었나 보네? 없으면 왜? 아, 이상한 소리 좀 내지 마! 무서워.
원래 극혐. 아우, 소름 돋았어. 아우. 어우, 어우, 어우. 제발 조용히 가자, 제발. 여기 뭐야? 뭐 템 있을 필인데 여기? 딱 봐도 뭐 있을 느낌인데? 화장실 아닌가? 그냥 박살난 집인가? 그러네. 아무것도 없네? <clears throat> 그냥 개박살난 집이구나. 가자? 응. 아, 안돼. 지붕 타고 가려 했는데 안돼. 여기 내가 저격총 먹은 데잖아. <clears throat> 여기 요리한 데 있고. 내가 죽인 사람 아직도 있나 여기? 없네. 여기도 하나 있을 건데 시체가 없어. 허플라워. 여기는 가면서 거즘 다 정리를 해놔서 여긴 어디야? 아, 그 채석장! 오케이. 온 김에 여기 깨고 가야지. 난 숨을 쉴 수가 있다고 물속에서? 이게 막 버그 아, 지금은 안 생기네? 아저씨!
Unless you're gonna pitch in here, keep a distance.
Hey there.
좋은 말 할 때 말 조심히 하시죠.
Looking to earn some caps?
입에 구멍이 날 수가 있어요.
I could use a hand here if you're all done talking, you know.
I could probably help for a few caps extra.
돈 내놔.
I was gonna give you something anyway.
아하, 좋아. 75 겨우?
75 caps for your time?
Not sure if I'm up for it.
이 사람아, 세 자리는 돼야지 인간아.
Couple more caps might change my mind, though.
Not gonna make this easy on you.
그래.
All right, 100 caps then.
이 정도는 돼야지. 1만 원 더?
You want this pump fixed, right? Throw in a few more caps and you've got a deal.
Okay, 125, but that's it.
에헤이! 우후!
Any more and I'll just do it myself.
좋아.
What do you need help with?
The pump isn't in top shape, but it should at least start. There must be...
새는 곳이 있다.
Uh-huh.
The leaks will be...
Mm-hmm.
오케이. 내가 고쳐주지.
새는 곳. 아, 저런 거 하나, 두 개, 두 개, 두 개? 아까 여기 아닌가? 세 개? 세 개인가? 여기 먼저 끝내고 와야지. 점프! 불 켜. 나는 물속에서 숨을 쉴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시야가 확보가 안 되잖아 이러면. 이거를 키면은 물이 다 빠진다는 얘기지? 그러면은 물이 다 빠지고 나서 안에 파밍을 해야지. 지금 해볼까? 어차피 숨도 쉴 수 있는데. 설마 뭐 괴물이 나오겠어. 이것들은 다 뭐야? 뭐가 없네? 올라가? 올라가는 길이 어디였지? 여기였나? 뭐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 <clears throat> 아, 꽤 높이 차 있구나. 아재요! 저기요. 아저씨. 지금 밥 먹을 때가 아닐 텐데.
Excuse me. That's a ticket. You do the honors. Hit that switch on the end of the pump.
스위치를 켜라. 확인. 켰어.
That's done. Just listen to her go. Wait a second. Did you hear that?
What the fuck?
Hey, let's do this.
다 잡아. 하나 컷.
That was some luck.
징그러. 징그러. 나한테만 오지마. 징그러. 징그러. 멍멍아! 그렇지. 아저씨.
Should be some way to... Ah, there it is.
뭐가 있다는 거야?
Hey. Mirelurks. I guess I shouldn't be surprised that started up.
그래, 그래요?
Anyway, I still got some tinkering to do on this thing. Shouldn't be too hard now, though. Thanks for pitching in. Here's a little something before you clear out.
이게 다요? 꺼버려 이거. 안 되네? 내려가 볼까 한번? 저기로 올라가는 길이 있네?
저 위에 뭐가 있나? 길이 이렇게 나 있네? 가볼까? 나는 궁금한 건 못 참지. 등산. 엘더 스크롤 때부터 단련된 등산 기술은 장난이 아니지. 어디든 올라간다고? 이래 가야겠다. 이게 되겠다. 튕기지 마 제발. 내가 다 잘할게. 튕기지 마. 아, 세이브. 이제 튕겨도 돼. 여기 뭐가 있는 건가? 와, 따 높다. 아무것도 없네? 왜 있는 거야 여기? 그냥 만들어둔 건가? 저길로 따라가 볼까? 뭐 없네? 뭐 있을 줄 알았는데 실망이야? 겨우 이런 거였어? <clears throat> 가자 가자. 저 뭐야? 아, 새. 새가 뭐 이리 크대? 송골매야? 씨, 왜 이렇게 커? 오늘도 나는 착한 일을 했다. 아, 좋아 좋아. 뭐야 방금? 야, 파리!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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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나 몰라 나 몰라. 아, 파리 못 때려. 으? 으? 똥개야, 일 좀 해 제발. 와리 가리 와리 가리 와리 가리 제발 잡아줘. 아, 언제까지 피해야 돼? 으, 피해. 으, 피해. 으, 피해. 으. 오냐? 잡았냐? 어, 잘못 쐈다. 한 대, 두 대.
아, 좀 맞아봐. 그렇지. 아, 징하게 안 맞아. 죽어! 죽어! 이걸로 쏘면 또 잘 맞지. 총이 시야를 가려서 그럴까? 1인칭으로 해서 쏘면 겁나게 안 맞네 진짜. 하나 어디 갔어 고기. 3인칭으로 해야 너무 잘 맞아. 가리는 게 없어 시야를. <clears throat> 여기는 올라가는 길이 없나? 당근. 나 좋아하니 당근. 싫어하니 당근. 너무 싫어해. 뭐야? 아, 내 발 먼지구나. 여기 사람이 사는 적이 있구먼. 라이더래. 라디오 꺼버리고. 밥은 만들 게 없지. 여기 뭔가 올라가는 길이 하나가 있는데? 저기? 일단 나중에. 엘베 있다. 이거 이러면 못 참지? 안 되나? 못 올라가나? 올라가 있네 이게. 아, 이쪽으로 이리로 올라가는 길이 있구나. 하지만 안 갈 거야. 방금 내가 뭐를 봤는데? 아, 새구나. 아, 진짜 팔인 줄 알았네. 묘지다. 묘지면은 구울이겠지? 구울이면은 뭐 쉽게 잡지. <clears throat> 다 가져가.
Hold position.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Come on.
제발 부탁인데 내 앞에 쓰지 좀 마. 이놈의 새끼야. 빨리 와. 여기 막 갔는데 좀비 일어나는 거 아니야? 설마? 저 빨간 문은 뭐야? <clears throat> 세이브.
뭔데 여기가? Z. 아니 깜짝이야! 어이! 누구세요 이놈아? 또 있는 거 아니야? 어디서 나온 거야 얘는? 어이 놀래라. 또 뭐 있는 거 아니야? 어 무서워. 가자. 저기다. 다 좋으니까 벌레만 나오지 마 제발. 저 벌레 나오면 저 욕할 것 같아 진짜. <clears throat> 뭐야 너? 우두머리? 누가 우리 개를 놔두고 우두머리래. 어딜! 나도 못 이기는 게. 오, 잘못 샀다. 우두머리는 무슨? 지면 안 돼! 에라이.
How you doing, buddy?
때려 좀. 너 죽을 뻔했어 임마. 여기에 병원 같은 게 있는데? <clears throat> 병원? 이건 또 뭐야? Holy shit! Reloading! 어디야? Fire. 한 방에 안 가네? 그렇지. 혹시 모르니까 세이브? 어, 뭐야? <gasps> 뭐냐 이거는? 죄송합니다. 아우 죄송합니다. minigun이 탑재되어 있는 로봇이에요. 이거 어떻게 잡아!
<laughs> 저걸 어떻게 잡아? 저거는 내 옷 입고 와도 못 잡아. 저거는. 자네가 궁금한데? 이거 잡고 만다 이거. 지금 나한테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폭탄들이야. 이거 집 가서 바주카포를 들고 올까? 어떻게 생각해? 멍멍 어떻게 생각해? 바주카 들고 올까? 어? 들고 와? 그래, 들고 오자. 그래. 가자. 저거 잡자. 여기 위치 기억했어. 여기 묘지에서 이쪽 미션 하는 대로 그냥 가면 돼. 팬맨 총알이 있나 모르겠네. 내가 팬맨 있으면 그냥 팬맨 갈겨버리면 되는데. <clears throat> 병뚜껑 폭탄을 쓰기에는 병뚜껑이 너무 아깝고 그냥 바주카 한 4방이면 가지 않을까? 그래도? 여기 어디야? 나 왜 일로 왔지? 집에 <laughs> 가야 되는데 나 왜 일로 왔지? 일단은 멍멍이 몸 안에다가 바주카랑 팬맨은 넣어놔야겠다. 기본적으로. 뭔 일이 생길지 모르겠다. 항상 몸 안에다 넣어두고 미니건이랑 3개는 항상 넣어두고 미니건을 들고 와서 갈겨버려도 되겠는데? 나 옷 입고 와서? 어떡하지? 얘를 버려. 만약 버린다면? 얘를 버려. 그 다음에 무기가 여기 있나? 바주카포랑 발사기, 탄. 아, 22발 있다는 거야? 하나 챙기고. 왔네? 겁나게 많구나. 팬맨. 팬맨 빵발. 그럼 바주카포 하나랑 미니건을 챙겨. 그리고 이거 입어. 내가 말했지. 날 힘들게 하면 내 친구가 불을 뿜을 거야. 가자. 너는 건들면 안 되는 사람을 건드렸어. 가만 놔두지 않겠어. 빌어먹을 고철덩어리. <clears throat> 다 찢어버리겠어.
쟤를 잡으면 뭐를 줄까? 미션 장소 방향으로 뛰어. 일로 가야 되지? 달려. 여길 내가 다 털었나? 이 안에는? 이쪽. 저기 어디일 건데 아마? <clears throat> 아니다. 딱 일직선상이었으니까 여 위에 있겠다. 요 위에 어딘가 있겠다. 요 근처일 건데? 맞아. 여기 너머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세이브. 무기 장착. minigun으로 데미지가 얼마 들어가는지 보고 일단. 저 위에 건 부셔버렸고. 갈겨! 나도 아픈데? 난 아픈데 쟤는 안 아파. 타임! Stimpak. Stimpak 하나 더. 죽어! 으아! 샷! Weapon change. 으아! 잘못 샀다. <gasps> 전갈이다! 전갈 센세! 도와주세요! 저도 그냥 싸우라 해. 싸우고 있나? 그렇지! 기대도 안 했어. 너가 이길 거라는 건. 얼마 안 나왔다. 죽어버려! Fire! 팔도 안 해? 약해. 그 다음에 전갈. 전갈은 어디 갔지? 여기 있다. 고기 내놔 이놈아.
안에 뭐가 있을까? 와인, 스테이크, 병뚜껑, 드레스. 뭐 하는데요 여기는? 병뚜껑. 뭔데? 뭐 이게 다야? 나 지금 이 짓거리 하려고 얘랑 싸운 거야 지금? 정말로? 에이 설마. 무기 상자 같은 거 하나는 있겠지. 뭔가? 아닌데? 정말? 야! 에이, 어이가 없네? 진짜 이것 때문에 싸운 거야? 참나. 야, 일 다 했다. 와, 나 많이 다쳤다 이거. 헤헤, 이럴 거면 안 했지. <clears throat> 이럴 거면 안 싸웠지. 헤헤이. 혹시 내가 저 안에서 잤으면 제가 내 친구가 되거나 그러진 않겠지? 일단 내려두고 내려. <clears throat> 나중에 수리해줄게. 멍멍이 일로 와봐. 아니다. 아니다. 그래 너 일로 와봐.
Hey.
이거 내놓고. 아니다. 나 넣어둔 거지 이거. 의류에서 요거랑 요거 넣고, 무기에서 미니건 발사기 요것만 넣고. 아직도 무겁네? <clears throat> 21? 얘가 무겁나? 여기도 넣어질 건데 아마? 여기다가 이걸 넣어. 이래도 무겁네? 내가 뭐를 먹었지? 왜 무거운 거야?
잡동사니 다 넣어두고.
Sure, let me just stop what I'm doing to talk
뭔가를 먹긴 했나 본데? 그래서 이렇게 무겁나 본데?
to you. I'm
이거 버려. 일단 넣어놔 이거. <clears throat> 아, 망치를 먹었구나.
being sarcastic? Leave me alone.
Some days are harder than others.
그 다음에
But even the hard days get easier than the one before.
밥을 좀 만들까? 얘네도 무게가 좀 있어. 스콜피언도 주워 먹었고. 무게가 있는 애들이라 저것도 조금 그시기하네. 이건 어떻게 생겼을까? 아, 이거야? 아니야. 난 이 옷이 더 좋아. 이거 <laughs> 옷은 여기다 버려놔.